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아멘. 출애굽기 40장 마지막 장까지 읽었습니다. 출애굽기는 애굽에서 광야 시내산까지의 기록이라고 그랬습니다. 광야 생활 40년 중에 1년이 출애굽기에 담겨 있습니다. 출애굽기에서 하나님이 십계명을 말씀하시고 세부적인 또한 율법을 주십니다. 성막을 짓게 하시고 그 성막에서 일하는 제사장들의 옷이나 여러 가지 기구들을 다 만들게 하십니다. 그리고 성막을 완성시키는 것까지 출애굽기에서 하십니다. 레위기에서는 그 성막에서 진행되어지는 제사의식을 통해서 범죄한 우리 인간들이 성결하게 되는 법, 거룩하게 되는 법, 그런 걸 가르치시고 이제 39년에 광야 행진을 하게 하십니다. 그것이 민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세 오경을 이렇게 쭉 머릿속에 넣고 이때 상황이 아, 여기구나, 이쯤 되는구나 이렇게 하고 성경을 읽으면 훨씬 더 이해가 빠른 것입니다. 출애굽기에서 엑소더스, 애굽에서 나오고 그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지시켜 주는데 이런 것이 필요하고요. 오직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기 위해서 이 모든 것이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막을 만들고 거기에서 제물을 드리고 제사를 드리는 것은 곧 피 흘림이 없으면 사함이 없다고 하는 것, 곧 짐승의 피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짐승들이 죽어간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곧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어감을 의미하는 예표로 그렇게 미리 말씀하는 겁니다. 성경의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모든 것이 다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기 위해서 등장하는 엑스트라요, 조연이요, 다 부차적인 것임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통해서 구원받게 하는, 영생을 얻게 하는 그것이 여기에 담겨 있는데 필요한 설명이 있을 뿐입니다. 성막도 그런 것이죠. 자, 37장 보겠습니다. 보살엘이 조각목으로 궤를 만들었으니, 궤는 지성소 안에 있습니다. 성막, 회막이라고도 하는 그 성막 안에 성전뜰과 성소와 지성소가 있지요. 궤는 법궤라고도 하고 언약궤라고도 하고 증거궤라고도 하는데 반드시 지성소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입니다. 그 안에는 십계명의 두 돌판과 아론의 쌍난 지팡이와 만나를 담은 항아리가 거기에 담겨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궤입니다. 조각목은 아카시나무의 일종인 싯딤나무로 만들어졌습니다. 길이가 2규빗, 규빗이란 팔꿈치에서 가운데 손가락까지의 길이를 말하는데 대개 45 내지 50cm를 말합니다. 50cm로 계산하면 계산이 좀 빠를 것입니다. 대충 그렇게 계산하면은 좋고요. 반 규빗은 한 뼘입니다. 한 뼘. 한 뼘이 반 규빗, 25cm 정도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브살렐이 조각목으로 궤를 만들었으니 길이가 2규빗 반, 너비가 1규빗 반, 높이가 1규빗 반이며 순금으로 안팎을 싸고 위쪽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금테를 만들었으며 순금으로 다 그것을 쌌습니다. 그러니까 언약궤, 법궤는 금으로 다 황금으로 쫙 이렇게 덮여 있죠. 금고리 넷을 만들어 부어 만들어 네 발에 달았으니 곧 이쪽에 두 고리요 저쪽에 두 고리며 조각목으로 채를 만들어 금으로 싸고, 이게 법궤는 고리도 금으로 사람이 만질 수 없기 때문에 채를 꿰어서 꼭 제사장이 매어서 운반하는 겁니다. 법궤, 하나님의 임재 상징이기 때문에 꼭 그렇게 귀중하게 다루게 됩니다. 그 채를 궤 양쪽 고리에 꿰어 궤를 매게 하였으며 6절 순금으로 속죄소를 만들었으니, 속죄소라고 하는 것은 법궤 위에 뚜껑을 말하는 것입니다. 뚜껑, 그 뚜껑이 속죄소입니다. 법궤 위 뚜껑, 길이가 규빗, 2규빗 반, 너비가 1규빗 반이며 금으로 그룹 둘을 속죄소 양쪽에 쳐서 만들었으니, 그룹은 천사를 의미하는데 속죄소, 법궤 뚜껑 양쪽에서 이렇게 올라가 가지고 아치형으로 해서 그 날개가 서로 이어지게 됩니다. 천사가 이렇게, 이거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 법궤가 있습니다. 법궤 덮은 뚜껑은 속죄소입니다. 속죄소 위에 양쪽에 그룹이 하나씩 올라가서 마이크가 이렇게 덮여 있습니다. 이걸 말하는 겁니다. 그룹, 속죄소의 그룹.
다시 10절 보겠습니다. 9절. 그룹들이 그 날개를 높이 펴서 그 날개로 속죄소를 덮었으며 그 얼굴은 서로 대하여 속죄소를 향하였더라. 10절. 그가 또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었으니 상을 길이가 2규빗, 너비가 1규빗, 높이가 1규빗 반이며 순금으로 싸고 위쪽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금테를 둘렀으며 진서 떡상이죠. 떡을 올려놓는 상. 17절. 그가 또 순금으로 등잔대를 만들되, 등잔대, 불 밝히는 등잔대, 순금으로, 대부분 다 순금으로 다 만듭니다. 25절. 그가 또 조각목으로 분향할 제단을 만들었으니 분향단입니다. 28절. 조각목으로 그 채를 만들어 금으로 쌌으며, 채를 만들어 가지고 또 다시 금으로 거룩한 관유와 향품으로 정결한 향을 만들었을 때 향을 만드는 법대로 하였더라. 38장입니다. 그가 또 조각목으로 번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5규빗이요 너비도 5규빗이라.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3규빗이며, 이게 번제단, 번제 드리는 번제단을 말합니다. 그 네 모퉁이 위에 그 뿔을 만들되 그 뿔을 제단과 연결하게 하고 제단을 놋으로 쌌으며, 그 전에 도봉동에 있을 때에 저 강원도 황진가 강원도 어디에서 이사 오신 그 가정이 있었는데 그 부인 집사님은 기도를 하면은 꼭 여기 와서 하십니다. 여기 나와서 어딜 붙잡고 하냐면은 이 강대상을 붙잡고 하십니다. 밑에서 이 제단을 자기가 이제 생각하는 건 제단으로 알고 이걸 제단 뿔로 아는 거예요. 제단 뿔만 붙잡으면 죄도 용서받고 은혜 주시고, 그러니까 제단 뿔에 나와서 제단을 붙잡고 그렇게 기도해요. 아주 그런 분이 있었는데요. 이 구약 시대에 이 번제단 말하는 거, 번제단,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번제단. 2절 다시 봐요. 그 네 모퉁이 위에 그 뿔을 만들 때 그 뿔을 제단과 연결하게 하고 제단을 놋으로 쌌으며, 오늘도 나와서 제단 뿔을 붙잡았습니다. 하나님 죄인을 용서해 주시고 은혜를 베푸소서, 그렇게 막 기도하는 생각이 났습니다. 8절입니다. 그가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하였으니 곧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이 물두멍에서 손을 씻고 이제 제사를 이제 드리러 가는 거죠. 22절 넘어가겠습니다. 38장 22절. 유다 지파 훌의 손자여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고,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이 그와 함께하였으니 오홀리압은 재능이 있어서 조각하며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은 자더라. 그러니까 브살렐은 좀 더 큰 일, 큰 것들을 만들고 오홀리압은 아주 작은 거, 세공 그런 거, 세미한 것들을 만들어서 이 둘이 조합이 이루어져 가지고 성막을 완성하는 걸 보게 됩니다. 24절 성소 건축 비용으로 드린 금은 성소의 세겔로 29달란트와 730세겔이며 이 성소 건축 비용으로 드린 금입니다. 역대상에 가면은 28장 29장에 가면은요, 다윗은 솔로몬 성전을 위해서 엄청나게 금을 드립니다. 상상을 초월하는 금을 준비했다가 드립니다. 내가 성전을 짓지 못하지만 내 아들이 성전을 질 때 금으로 건축되기를 원해서 엄청난 금을 드립니다. 무려 오늘날 환산해서 2700조 정도의 그러한 금을 그냥 드립니다. 솔로몬 성전. 여기 그 성막을 위해서도 이렇게 건축하는데 금을 많이 드렸습니다. 25절 계수된 회중이 드린 은은 성소의 세겔로 100달란트와 1775세겔이니 25절 같이 읽겠습니다. 계수된 자가 20세 이상으로 60만 3550명인즉 성소의 세겔로 각 사람에게 은 한 배가 곧 반 세겔씩이라. 아멘. 계수된 자가 장정만 60만 3550명. 민수기 1장 46절에도 똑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60만 3550명은 장정만입니다. 20세 이상 남자. 여기에서 레위지파는 제외합니다. 레위지파 제외하고 여인들과 아이들 제외하고. 그래서 출애굽한 인원을 광야에서 이제 그 진행하는 인원을 적어도 200만 내지 300만으로 이렇게 추정하고 계산하는 거죠. 장정만 60만 3,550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39장에 갑니다. 제사장의 옷을 또 만드는 그 말씀. 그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성소에서 섬길 때 입을 정교한 옷을 만들고 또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만들었더라.
아론이 만일 그 금송아지 만들고 그럴 때 생각했으면 다 없애버렸을 텐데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신 분인지 몰라. 다 해서 대제사장으로 세우시고 아론으로 하여금 이제 모세를 또 수종들게 또 하십니다. 하나님은 허물 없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회개시키셔서 다시 만드셔서 사용하시고 그러는 것을 계속 보게 됩니다. 32절입니다. 32절, 39장 32절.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성막과 회막의 모든 역사를 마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고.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내가 원해서 내 욕심으로 내 욕망으로 나의 목적을 이루었다. 이거 별로 중요한 거 아닙니다, 여러분. 그럼 뭐가 중요한 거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뜻을 다 명령하신 대로 이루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다시 말씀드립니다. 내가 해야 할 일, 하고 싶은 일, 내가 추구하는 일, 내가 목적하는 일, 내가 지향하는 모든 것 이루어서 너무 좋다. 성취욕은 있겠죠. 육신적으로는 좋겠죠. 근데 하나님과 관계없는 일이다. 아무런 소용없는 겁니다, 그거. 내가 추구하고 목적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셔서 명령대로 준행해서 그것을 다 이루었다. 그건 엄청나게 중요한 겁니다. 하늘의 상급이 쌓이는 일입니다. 자, 우리가 내 육신적인 삶을 내려놓고 영적인 삶으로 가치관이 변해야 되는, 바뀌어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는 대로 그 명령대로 다 순종해서 그렇게 이루었다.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더니 그대로 다 이루어졌더라. 하나님 이걸 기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내 목적, 내 성취하고자 하는 그거 중요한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법을 이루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성취해야 그것이 우리 종이잖아요. 종. 하인이잖아요. 하인이 지멋대로만 하면 되겠어요? 주인이 하라는 걸 해야지. 왕은 신하에게 명령하면 신하는 생명을 걸고 해. 안 하면 신하 잘리는 거지. 그때부터 하옥되는 거죠. 왕의 말은 곧 법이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명령대로 순종하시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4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모든 역사를 마치매. 자, 이게 중요하다 그랬어요. 모세가 그 마친 모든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순종했다. 명령하신 대로 준행했다.
얼마나 감사. 주인의 뜻을 종이 이루어드렸다. 왕의 뜻을 하인이 신하가 그대로 이루어드렸다. 주인의 마음은, 왕의 마음은 너무 흡족한 거예요. 너무 감사한 거지요. 그때부터 그 신하는 인정받는 거예요. 그때부터 그 종은 인정받는 거예요. 카네기는요, 자기 아들이나 지명도 있는 스펙 있는 부하에게 자기의 후계자로 삼지 않았습니다. 카네기는 청소부로 들어온 그 종을 너무 진실하고 너무 정직하고 너무 성실하니까 청소부에서 사무원으로, 사무원에서 비서로, 비서에서 비서실장으로, 나중에는 후계자로 삼았습니다. 그가 말합니다. 저 같은 사람이 어떻게, 여긴 박사들도 많고 유능한 사람 많은데 저 같은 사람이 어떻게 회장님 뒤를 이어서 후계자가 되겠습니까? 이 사람아, 머리는 다른 사람 빌려다 쓰면 돼. 다른 사람 데려다 일시키면 돼. 그러나 여기 적임자는 당신과 같이 진실하고 성실한 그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이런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 말씀 그대로 순종하면서 진실되게 순종하는 그 사람, 하나님 그 사람을 쓰는 거예요. 내 머리를 써가지고 꾀를 잔꾀를 부려서 이런 사람들은 은혜 받기 참 어렵습니다. 정말입니다. 좀 어수룩하게 순종하면서 미련스럽게 순종하면서 살아야 하나님이 은혜 위에 은혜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풍성하게 이렇게 해주시고. 40장 갑니다. 40장 14절 너는 또 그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겉옷을 입히고 그 아버지에게 기름을 부음같이 그들에게도 부어서 그들이 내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기름 부음을 받았은즉 대대로 영영이 제사장이 되더라 하시매, 감리교에서 하는 자꾸 대물림 받는 목회가 너무 좋은 건데 이게 성경적인데 큰 교회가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자꾸 무리를 일으켜서 통합측으로 뭐 자꾸 장로교로 막 이제 그 확산이 되어지는데요. 그건 성경적이 아닙니다. 그럼 제사장은 이렇게 하나님이 대대로 물려서, 여러분 제일 잘하는 게 뭐예요? 일본은 아버지의 가문을 가업을 이어받아서 수대씩 그렇게 한다는데요. 보고 잘한 것을 가장 잘하는 겁니다. 내가 눈으로 보고 느끼고 이런 거 현장에서 내가 잘할 수 있는 그런 거 가장 좋은 건데 그걸 다 이제 막아버리는 큰 교회들 이렇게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이건 성경적이 아닙니다. 최소한 교회에서 결의해가지고 교회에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지. 법 장치로 성경이 아닌 걸 막 막아버리고 그러는 거예요. 저희 교대는 이런 것도 만들었어요. 성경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이 너희에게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고린도후서 13장 13절이 축도인데 젊은 목사가 나이 드신 장로님 앞에서 있을지어다 그러니까 별로 어감 안 좋거든요. 그래서 결의해가지고요, 축원하옵나이다 그렇게 바꿔버렸어요. 성경적 아니거든요, 그거. 그런데요, 교수들은요, 다 논문으로 내고 아니라고 그래도요, 결정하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제가 정장복 교수님한테 예배학, 설교학 그런 공부했는데, 졸업하고 한참 있다 세미나 오셔서 제가 질문했어요. 지금도 교수님은 그거, 목사님은 유효하십니까? 있을지어다. 네, 유효합니다. 성경적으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있을지어다 안 하지만 함께 계실지어다 그럽니다. 왜냐하면 축도는 강복 선언이라는 게 제사장만이 할 수 있는 선언의 의미가 있지 다시 기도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맞잖아요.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강복 선언하는 거예요. 주님을 대신해서 제사장격인 목회자가 선언하는 거지 다시 해달라고 기도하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우리가 성경적이 아닌 것을 사람이 거슬린다고 해서 막 바꾸는 것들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순종하라고 합니다. 또 지나가겠습니다. 34절, 아니 34절부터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다 이루었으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솔로몬 성전도 다 이루고 봉헌식 할 때 얼마나 그 영광이 충만했는지 몰라요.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38절 같이 읽어요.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아멘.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 낮에는 뜨거우니까 구름으로, 밤에는 추우니까 불로, 그리고 방향 제시까지 해주십니다. 얼마나 좋으신 분인지 뭐 걱정할 거 없다니까요.
하나님 말씀만 믿고 따르면 오늘도 승리는 우리의 것인 줄 믿습니다. 토요일 새벽은 새벽 기도 쉽니다. 물론 주일도 쉽니다. 오늘 늦게까지 기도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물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이 새벽도 주님 앞에 빈손 들고 오지 않냐 귀한 예물 드리오니 기도 제목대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늘 창고에 쌓여지는 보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세상에 나갑니다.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순종하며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